I'm looking outside my window. I try to see where my life goes. I just don't know how it slips out. There must be some kind of plan. Every person could be you though. A pretty guy with a halo. But who am I kidding, please now?
오늘은 봄 쇼핑 미니 하울, 최근에 구매한 봄 아이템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봄도 왔고 봄 자켓을 좀 구매를 해볼까 해서 인터넷을 뭐 인스타나 아니면 온라인 쇼핑몰을 둘러보는데 여전히 solid보다는 체크 패턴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약간의 오버핏으로 구매를 할까 하고 둘러보다가 보니까 가격대는 보통 칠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 브랜드 제품이나 좀 중저가의 브랜드를 둘러봤을 때 저 가격대면 빈티지 매장을 좀 둘러볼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체크 패턴은 빈티지 자켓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패턴이에요. 보통 가격은 이삼만 원에서 명품 빈티지 경우에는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그래서 최근에 빈티지 매장에서 구매한 체크 패턴의 봄 자켓 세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이 자켓은 제 이천십구 년도 최애템, 최애 자켓이 될 것 같아요. 일단 색감을 보시면 과하지 않은 blue gray, 오묘한 그 비둘기색이 어우러져 있는데요. 컬러들의 조화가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특히 이 포인트, 오렌지 컬러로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이 blue blue한 차가운 느낌에서 봄 기운이 느껴지는 그런 컬러감인 것 같습니다. 대박 포인트는 이 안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자켓을 구매할 때도 매력적인 게 이 안감의 컬러감이잖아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광택을 가진 버건디 컬러, blue와 조합이 돼서 매력 지수를 높여준 것 같아요. 이건 어디서 구매했냐면 제가 구독하고 있는 빈티지를 사랑하는 클라이님이 계신데 클라이님이 소개해주신 빈티지 매장이에요. 라엘르라고 연남동에 있는 거예요. 작은 매장인데 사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빈티지의 장점, 이것과 똑같은 제품을 찾기가 쉽지 않다는 거고요. 그런 점에서 이 자켓은 정말 획득템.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소매통이 굉장히 넓은 어, 진 느낌이지만 진은 아닌 블루 계열이니까 보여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컬러감이 난리 나죠? 진짜 이 sky blue랑 gray, 이 비둘기 컬러의 blue랑 이 버건디 컬러, 와, 액세서리는 전부 그래서 실버로, 저 알다시피 반지, 목걸이, 귀걸이 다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바지는 이번에 구매한 화이트 진을 매치를 할 건데, 이거는 똑같은 거를 이 년 전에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너무 잘 입고 있어서 똑같은 거 계속 팔면 하나 더 사고 싶다라고 했는데 아직까지도 온라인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 오프라인 홍대에 있는 오프라인 매장에 갔는데 사이즈도 M 사이즈로 있더라고요. 이게 S, M, L 전부 다 나와 있고, 저 같은 경우에 평소에 이십팔, 이십구 바지를 입거든요. 그래서 M 사이즈로 굉장히 제가 하비 스타일로 허벅지가 굉장히 있는 스타일인데 넉넉하게, 그래서 이렇게 바지도 굉장히 길어요. 뭐 길면 요즘에는 이렇게 밑단을 접어서도 많이 입으니까 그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고, 통 일자 진 하나를 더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하나를 또 세 번째 구매를 해가지고 아예 쟁여놓을까도 지금 고민 중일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드는, 이게 같은 라인으로 블랙도 있어요. 약간, 약간 색깔 빠진 듯한 쥐색? 그것도 잘 입고 있습니다. 다음은 데일리 먼데이에서 구매한 진입니다. 이것도 일자 통이고요. 중청, 연청 다 있어요. 제가 오프라인 매장에 화이트 진을 사러 갔다가 옆에 너무 예뻐가지고 입어봤는데 이것 또한 저처럼 하비 스타일이면서 일자 통바지를 원하는 사람들한테 딱일 만한, 어, 봄에 정말 자주 입어줄 것 같아요. 가격도 이만 칠천 원. 사이즈는 에스, 엠, 엘인데 저는 이거는 입어봤을 때 M은 너무 딱 맞아서 L 사이즈를 입으니까 저한테 딱 맞더라고요. 그것도 너무 만족스러워서, 어, 조만간 연청으로 하나를 더 L 사이즈로 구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요거 다리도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도 데일리 먼데이가 정말 청바지가 너무 가격 대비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오프라인 매장도 있으니까 직접 입어보시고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I'm looking outside my window. I try to see where my life goes. I just don't know how it slips out.
There must be
자, 다음으로 구매한 자켓은 이겁니다. 사실 이런 컬러감과 패턴? 이건 좀 흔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것을 구매하게 된 거는 매장에서 입어봤을 때 정말 제 몸에 딱 맞았고 또 너무 과하지 않게 허리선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허리 라인이. 그리고 길이감이 좀 있어가지고 엉덩이를 충분히 덮어주는 그런 길이감이고 어깨 라인도 딱 엣지 있게 잡아주고 이렇게 더블 버튼으로 삼 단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멋있게 일하는 엣지 있는 여성의 느낌을 잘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가격은요, 여러분, 만 원. 안 살 수 없죠. 안에는 전부 화이트로만 입어주려고요. 인터넷 쇼핑몰에서 한 사, 오 년 전에 구매한 건데 소재가 굉장히 찰랑찰랑 시원해가지고 봄, 여름, 가을 이렇게 너무 잘 입고 있어요. 바지는 얇은 면바지, 면바지인데 약간 실키함도 느껴지는 면 통바지예요. 이것도 한 오, 육 년 돼서 얼마에 샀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이거랑 블랙이랑 같이 샀고 진짜 많이 입었어요. 버릴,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어, 좀 버릴까 하다가 좀 아깝죠? 버리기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던 건데 이렇게 이렇게 찰랑찰랑거리고 너무 예뻐요. 음, 그래서 이것도 몇 년째 너무 잘 입고 있는 아이템? 이렇게 자켓 안에 포인트로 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어깨끈이 있는 롱 원피스였어요. 근데 잘 안 입게 될 것 같아가지고 그 어깨끈 있는 데를 잘라내고 제가 리폼을 해서 롱 드레스로 만들었습니다.
Many beautiful faces, but then I go in, I am struck by you.
자, 다음 자켓입니다. 예쁘죠? 이 자켓은 빈티지샵 vinprime에서 구매를 했고 vinprime 매장이 여러 군데가 있죠. 저는 강남역의 사 번 출구 그 외부에 있는 매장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 소재는 지금 앞에 보여드린 두 개의 자켓보다는 좀 더 얇아요. 그래서 늦봄이나 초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자켓입니다. 이 어깨에 들어간 뽕은 이 자켓들 중에서 가장 강력하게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사실 제가 작년 초만 해도 이러한 어깨뽕을 감히 사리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어, 한번 사고 나니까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뭐 이 정도의 뽕은 좀 가뿐하고요. 이 컬러감이 진짜 이게 올해 트렌드에 맞춰서 이천십구 년도를 타겟으로 만든 자켓이 아닌가 하고 생각될 정도로 너무 매력적인 자켓입니다. 사실 빈티지 샵을 가면 촌스럽다 느껴지는 그런 제품들도 상당히 보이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도 그 속에 진주들이 정말 보석처럼 곳곳에 숨어 있으니까 가끔 재미삼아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Every person could be you though. A pretty guy with a halo. But who am I kidding, please now? I gotta realize that you, you, you
여기까지 제가 봄에 즐겨 입을 체크 패턴의 자켓 그리고 몇 가지 청바지를 추가로 보여드렸습니다. 체력이 좀 좋아지는 대로 자주자주 영상을 찍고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해주시고 꼭 자주 놀러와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tripping on you now.